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찬송과 명예와 영광이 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영상을 통하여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또 수도원에서 함께 계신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구원받은 백성의 삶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의 삶. 언약 백성의 삶은 모든 영역에서 지켜내야 될 제반, 율법의 선포가 바로 앞에 있던 25장까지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6장에서는 모세가 예배에 대한 문제를 다시금 옮겨와 언급합니다. 예배. 여러분, 언약 공동체는 한마디로 예배 공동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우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살게 돼, 하나님의 허락하신 그 땅에 살게 될 때는 가장 먼저 우선순위로 하나님이 누누이 말씀하신 것이 뭐냐면 예배에 성공하라는 것입니다. 예배에 성공하라. 즉 구원받은 백성들의 제1순위, 우선순위는 예배에 성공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삶의 자리에서 또 그들의 정체성도 그들이 나아가야 할 방향도 결국은 예배로서 풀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하던 그들을 건져내신 첫 번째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그들로 나를 섬기는 자로 만들겠다. 나를 예배하는 자로 만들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1절을 보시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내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그렇게 전제를 깔면서 시작하면서 이제 결국 26장 전체적으로 무엇을 말씀하냐면 토지 소산의 만물을 11조를 하나님께 가지고 오라. 그냥 그 재물들, 예물들을 갖고 오라는 것이 전부가 아니죠. 결국 예물과 재물은 뭘 뜻합니까? 제사로 이어집니다. 예배로 이어집니다. 어떻게 예배 드릴 것인가? 어떻게 예배를 드림으로써 너의 정체성을 확인할 것인가를 말씀하시고자 이렇게 26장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지켜야 될 법도 하나님께 대한 바른 예배여야 됩니다. 자신의 풍성한 삶에 대한 감사의 표시와 함께 동일하게 어떻게 그 삶을 이제 영위해 갈 것인가. 결국 이 예배는 우리가 주일날 이렇게 공적인 자리에서 형식과 순서에 맞춰서 드리는 예배도 맞지만, 그렇게 한 주의 첫 시작을 예배로서 시작하지만 그 자리만이 예배가 아니라 이젠 여러분의 삶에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어지는 모든 자리에선 그 예배 연장선상에서 삶이 예배가 되어지는, 그 예배는 바로 이제 여러분의 삶으로 확대되는 그 역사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26장을 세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세 단락으로 나누는데 첫 단락은 1절에서 11절까지 올바른 예배의 삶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12절부터 15절은 매 3년의 11조 봉헌에 대해서 말씀하고, 16절에서 19절은 그렇다고 한다면 이젠 본격적으로 순종의 말씀, 순종의 삶을 이어져야 될 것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언급하는데, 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그렇다고 한다면은 오늘의 삶을 살아간 여러분과 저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지 또 어떤 적용점이 되는지 함께 말씀을 통하여서 영적인 교훈을 찾고 기도의 제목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모든 삶, 모든 시간 최고의 가치를 드리라 라는 겁니다. 모든 삶, 모든 시간 최고의 가치를 드리라. 오늘 본문 2절 말씀에 보시면 이 표현이 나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이 2절 말씀에서 이제 여러 많은 수식어와 또 명령이 담겨져 있지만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요, 모든 소산의 만물입니다. 만물. 만물이 뭡니까? 만물. 첫 번째 것이란 뜻이가 되겠죠. 첫 번째 것. 이 첫 번째 것은 성경 전체적으로 가장 좋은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가장 좋은 것. 여러분 창세기에 보시면은 처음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던 사람들이 등장을 하죠. 가인과 아벨이 등장합니다. 가인은 땅의 곡식으로 드리고 아벨은 짐승을 잡아서 드렸습니다. 눈여겨볼 것은 예물의 종류가 아닙니다. 피를 흘려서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으시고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안 받으시고 그런 차이가 있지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예물을 드리는 태도 그리고 그 삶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안 받으시고 그 차이에 있습니다. 아벨은 어떻게 성경에서 묘사를 하냐면 양의 첫 새끼를 드렸답니다. 첫 새끼. 그리고 그 기름으로 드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첫 새끼와 함께 그 기름은 계속해서 레위기에서 나오는 또 출애굽기에서 나오는 그런 표현들처럼 가장 좋은 것을 뜻하는 것이 바로 기름입니다. 그리고 첫 새끼, 즉 그것은 내 마음과 내 생각, 내 의지가 담겨 있는 겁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귀한 것으로, 가장 처음 얻었던 것으로, 그 얻었던 것에 얼마나 그 마음이 있겠습니까? 그것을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아벨의 제사와 제물과는 대조적으로 가인은 땅의 수산으로 제물을 삼아, 즉 소산물 중에 일부를 드렸다, 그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를 보면 열을 알 수 있듯이 그 삶의 태도, 그 행동, 그 가치관 담겨져 있는 그 하나를 바라볼 때 그 인생을, 그 삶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조그마해 보이는 태도 하나, 그 행동 하나 속에 그 사람의 가치관이 담겨 있고 그 삶의 자세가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거기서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삶의 가치관을 보셨고 가인의 자세를 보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사를 거절하시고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죠. 거기에서 동일하게 등장하는 것이 바로 여기 나오는 첫 번째 것, 만물입니다. 만물, 가장 좋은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강조하고 싶었던 것이 그겁니다. 이 만물이라는 것은 물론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가치도 물론 중요하지만 성경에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의도가 뭐냐면 이 만물 속에는요 두 가지의 태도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는 이 만물, 가장 좋은 것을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는 태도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권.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는 태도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12절에도 보십시오. 셋째 해 곧 11조를 드리는 해. 11조를 3년에 한 번씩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11조가 뭡니까? 10분의 1. 우리는 이 확률적으로 통계적으로 10개 중에 하나 이렇게 우리는 이해를 합니다만 11조, 성경에서 말씀하는 11조는요 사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히브리인들에게 1이라고 하는 숫자는요 단순히 확률상 10%가 아닙니다. 1이라고 하는 것은요 첫째, 그리고 처음 것 이란 뜻이에요. 그 처음 것에서는요 나머지를 대표하고 나머지를 대신하는 그런 대표성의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심판으로 장자의 심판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 것이 죽는, 모든 처음 난 것이 죽는 심판을 하셨어요. 그 심판은 결국 모두를 심판한다는 뜻입니다. 장자를 죽임으로써 그 나머지를 심판하는, 전체를 심판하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10의 1조, 첫 번째 것을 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그 나머지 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 고백이 11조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확률상 마치 또 세금을 떼듯이 10% 드립니다. 이것은 그런 뜻이 아니라 그 11조를 드림으로써 이 나머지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 고백이 11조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소유를 인정하는 가장 외적인 태도가 10의 1조, 11조 예물을 드리는 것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그 11조 속에서는요, 나머지 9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소유권은 인정하는 것이오니 제가 하나님의 뜻에 맞도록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11조 속에 담겨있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 11조, 그리고 여기 나오는 첫 번째 것 만물, 그 고백이 오늘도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 그대로 고백되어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 모든 소유 내가 가지고 내가 만들어내고 내가 힘써서 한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그 소유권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소유권과 함께 통치를 인정하는 겁니다. 통치, 다스리는 것이죠. 이것을 언제 하냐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에, 제사를 드릴 때, 즉 예배 드리는 현장에서 이것을 고백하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예배 드리는 현장에서 하나님의 소유권과 하나님의 통치권을 고백하고 계십니까? 주일 예배마다, 모든 드려지는 모든 예배 자리마다 여러분들이 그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셨던 시간들, 이렇게 준비하여 정성껏 드리는 예물, 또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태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 예배를 통해서 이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라는 개념이 뭡니까? 영어로 worship, 가치를 드린다라는 명사형입니다. 최고의 가치 있는 것, 가치 있는 행위. 여러분, 최고의 가치 있는 행위는 뭡니까? 단순히 물질만이 아닙니다. 시간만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들이 통합적으로 내 가치를 포함이 될 수 있는 것이 최고의 가치인 거예요. 그래서 예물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도 오시고 시간도 오시고 또 여러분들 그 자리에 오시기까지 얼마만큼 정성과 또 그 마음대로 쏟겠습니까? 외모서부터 씻고 깔끔하게 옷 입고 이 자리 예배 자리에 오셔서 예물 준비하고 오시는 이 모든 것들이 통합적으로 다 모든 최고의 가치가 함께 모아진 데가 예배의 자리라는 것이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시는 현장이 되지 않겠습니까? 자, 성경에서는요, 놀랍게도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12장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말씀합니다. 산 제물.
왜 몸을 산 제물로 드리라는 걸까요? 거기서 말씀하는 몸이라고 하는 소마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는요, 전체적인 전인격적인 삶을 가리킵니다. 우리 육체, 이 몸뚱아리만이 아니라 내 생각, 내 마음, 내 가치관, 내 방향, 이 몸까지, 내 육신까지 다 포함한 것이 바로 소마예요. 소마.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랍니다. 즉 그 말은 우리 예배 자리는 단순히 이렇게 주일날 형식적으로 공식적으로 드리는 이 자리만이 아니라 그 자리를 시작으로 하여금 여러분의 하루하루의 모든 시간들, 여러분의 가치가 있고 여러분이 나아가는 방향성이 담겨 있고 하는 일주일의 모든 시간까지도 다 포함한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을 산 제물로, 즉 예배의 자리로 이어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결국은 주일 예배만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시간들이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는 자리가 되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여러분의 예배의 현장이 되는지 확인하는 것이 오늘 가나안에 들어가서 살게 될 백성들, 즉 구원받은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여러분들 이미 살고 계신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 함께 즐거워하라 라는 것입니다. 함께 즐거워하라. 자, 그렇다면 예배에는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야 되는가 말씀합니다. 본문 3절을 보십시오. 그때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고백하라는 것. 여러분, 예배는 고백하는 현장입니다. 무엇을 고백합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내 모든 삶의 영광과 찬양을 받으실, 경배를 받으실 합당한 분입니다. 이 고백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 예배 속에 담겨 있어야 됩니다. 그냥 우리 몸만 와서 우리 시간만 투자해서 앉았다가 가는 게 아니잖아요. 와서 뭘 고백합니까? 오늘도 한 주간의 시간 속에서 내게 방향과 내 삶의 주권을 순간순간 놓치고 살아왔던 것을 다시금 제자리로 돌이키는 것. 그렇게 해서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삶의 방향이 되시고 중심이 되십니다. 늘 그것을 확인하는 자리가 바로 고백되어지는 예배의 자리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5절을 보십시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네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여러분, 여기 방랑하는 아람 사람, 내 조상이 방랑하는 아람 사람이랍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할까요? 그 아람 사람이 애굽에 내려가서 소수로 거류했답니다. 누굴 말할 것 같습니까? 야곱을 말합니다. 야곱. 여러분, 야곱이 아람 사람이죠. 사실은 히브리 민족인데 외삼촌 밧단 아람에 가서 아람의 사람처럼 약 20년 동안 나그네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외삼촌 집에서 그 풍파를 거친 다음에 다시금 이 가나안으로 들어왔죠. 근데 거기서 끝까지 머물지 않고 결국 기근이 들면서 어디로 내려갑니까? 요셉이 있는 총리로 있는 애굽으로 내려가서 거기서 생을 마감합니다. 결국 이 야곱의 삶은요, 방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나그네의 삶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너희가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그 열매를 먹고 추수할 때 반드시 너희의 과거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너희 선조들이 어떤 출신이었는지, 어떤 삶을 살았는지, 너희도 어떻게 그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었는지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나그네 길을 걸어갔던 것을 기억하고, 너희는 이 땅에 정착하여서 평화롭게 안주해 살았던 민족이 아니라 방랑하는 삶을 살았던 민족이다. 너희 출신은 그렇다. 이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 기억을 하게 될 때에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축복의 땅에 들어와서 살게 된 것은 감사할 수밖에 없는 제목이 될 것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하나님, 제가 방랑하는 인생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정착하여서 하나님의 풍요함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감사의 고백이어야 됩니다. 감사가 어디서 나옵니까? 감사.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죠? 감사가 영어 표현으로 thank you, thank you잖아요. Thank you. 이 thank가 어디서 나옵니까? think에서 나온대요. 생각하는 가운데, 생각할 때, 지나왔던 과거를 기억할 때 감사가 터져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과거에 어떤 나그네 삶을 살았는가, 어떤 방랑의 자리에 있었는가, 근데 지금 나는 어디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 한 해를 또 돌아보시면서 여러 많은 걸음들을 걸어오셨을 겁니다. 때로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일이 있었겠지만 더 기억에 남는 건 괴롭고 힘들고 아팠던 시간들, 그 걸음들을 여러분들 어떻게 걸어오셨습니까? 여기까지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약속에 들어와 있어서 오늘도 이 자리까지 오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과거를 상기할 때 올려드리는 고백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11절 한번 보십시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왜 객과 함께 즐거워할까요? 바로 우리가 그 객이었기 때문에, 방랑하는 나그네 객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들도 같이 불러들여서 즐거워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즉 그 말은 내 과거를 불러들이는 거예요. 내가 어떤 자리에 있었는데, 은혜 없이 살 수 없는 그런 정말 미물 같은 그런 존재였는데, 그런 존재들을 돌아보면서 너희도 같이 즐거워하자. 결국 그들을 구원의 자리로 초청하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선교이고 전도일 줄로 믿습니다. 그 예배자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 중요한 가치와 또 그 방향이 어디 있는가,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같이 함께 나누고 함께 흘려보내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으로 셋째는 그리스도를 본받으라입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으라. 가나안 땅에 들어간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의 삶이 있습니다. 여러분 띄어서 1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나니. 아멘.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와 명령을 지켜 행할 것을 명령하시는데, 말씀하시는데 여기에 구체적인 실행 방법이 있습니다. 17절에 이어진 17절에 내가 오늘 여호와를 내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리라 확언하였고, 지켜야 하는 가장 우선순위가 뭐냐면요, 인정하는 겁니다. 인정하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인정하는 것은 고백하는 겁니다. 고백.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구원의 길을 펼쳐주셨는지 고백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리라, 그의 소리를 들으리라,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어디서 시작됩니까? 들음에서 시작이 됩니다. 자, 여기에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 믿음은 들음에서 시작될까요? 이 믿음은 내 안에서 자생하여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란 뜻입니다. 듣는다는 것은 즉 이 믿음은 외부로부터 들어온다는 것이에요. 외부로부터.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에베소서의 고백처럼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믿었다, 내가 이 믿음의 이 강한 믿음을 갖고 있다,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철저히 외부로부터 누군가의 전달을 통하여서 들어오는 그 믿음, 내 안에 조건이 없고 공로가 없기 때문에 이 믿음도 내가 자랑할 것이 아니에요. 누가 믿음이 좋다, 믿음이 약하다 말할 게 아닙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선물이기 때문에 그 믿음을 우리는 들음을 통하여서 얻게 되고 소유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오늘 여호와를 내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행하랍니다. 자, 그 도를 행하고라고 하는 말은요, 정확하게 그 길을 따르고 그런 뜻이에요. 따르고, 그 길을 따르고. 우리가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 내 주인으로 고백했다면 이제 그분이 걸으신 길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게 바로 제자이고 그것이 바로 섬기는 자가 됩니다. 그 도는 무슨 도를 말할까요? 어떤 길을 말할까요? 오직 한 길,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길, 십자가의 길을 말씀합니다. 그 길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의 총체적인 결론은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 그 길 궤도에 들어서서 따라가는 것. 이게 바로 결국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이제 중심이 되는 그런 삶의 태도이겠죠. 예수 믿는 삶이라는 것은 내가 뭔가 열심을 만들어내고 뭔가 열심히 해서 하나님께 갖다 드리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는 건 뭐냐면 내가 오늘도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온전히 쫓고 걸어가면서 내가 깨지고 <clears throat> 내가 부서지고 내가 순종했던 그 모습들, 그 자리들, 그것이 바로 우리 신앙생활 속에 남겨지는 것입니다. 결코 자랑할 것이 아니죠. 그 깨어지고 부서지고 순종했던 걸음걸음마다 돌아보면 아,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이 날 만들어 주셨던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결국 우리는 그 길을 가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주님이 가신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의 자랑, 우리의 공로 아닙니다. 우리의 약함 드러나고 우리의 부족함 드러내서 그 자리에 주님 찾고 하나님 자랑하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그 역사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긴 일생 속에서 작은 하루의 시간이겠지만 이 하루 속에 주님 걸어가셨던 그 길을 함께 걸어가면서 오늘도 구원받은 백성의 삶을 그대로 드러내시고 꽃피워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